안녕하세요. 마음의 소리입니다. 오늘은 누군가와 함께 하는 것 이라는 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글쓴이 마음의 소리. 누군가와 함께 하는 것. 좋아하는 것엔 이유가 없다. 굳이 이유를 찾을 필요가 없으니까. 싫어하는 것엔 분명 이유가 있겠지만 좋아하는 것은 굳이 이유를 붙일 필요가 없다. 누군가와 함께하는 시간이 좋다면 그 시간이 영원하길 원한다면 그냥 그 순간을 즐기고 누리면 된다. 지금 곁에 있는 당신을 기쁘게 만드는 당신이 좋아하는 누군가와 함께라면 그것은 행복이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음의 소리였습니다.